5월 셋째 주 뉴스니커.
첫 번째부터 very 강렬 에어포스 1 미드 오프화이트 콜라보. 드디어 이번 5월에 발매할 거란 루머가 떴습니다. 두둥. 블랙 화이트 두 가지 컬러로 발매될 예정인데 이건 디자인 호불호가 is 강렬. 호신용으로 넣은 듯한 현란한 스파이크 is 삐죽빼죽. 미아라 감성의 울퉁불퉁 midsole 끈을 끈으로 묶은 디테일. 근데 하나하나 보면 요상한데 합쳐서 보면 참 이뻐요. 이게 오프화이트만의 디자인 특징인 것 같아요. 디자인이 어쨌든 전 오파 레터링만으로도 충분히 가치가 있다고 생각. 뭐 스파이크 달렸다고 드로우 안 할 거예요? 다 할 거잖아!
넥스트, 조던 1 블리치드 코럴.
작년에 유출샷 떴을 때부터 요건 대장이다. 요 녀석 대장이요! 조던의 스테디 컬러들을 아주 조화롭게 짬뽕시켰거든요. 전체적으로 black and white의 가죽 베이스인데 블랙은 crack leather, 화이트는 smooth leather, 각기 다른 가죽을 썼습니다. It's 가죽 공장 사장님만 알 법한 디테일을 우리가 어떻게 알아? 궁뎅이 쪽엔 gray fog 컬러의 스웨이드를 입혔어요. 그래서 앞뒤로 다른 매력을 느낄 수 있다는 1+1 감성.
상반기 대장급이 예상되는 블리치드 코럴, 약간 느슨해진 조던의 긴장감을 줄지 coming soon.
Last, 이번 건 사진 하나 딸랑 있습니다. 카시나 에어맥스 콜라보. 왜 예쁜 날 두고 카시나. 미안합니다. 카시나 오픈 25주년을 기념할 모델이라는데 SNS에 올라온 티저 이미지만으로 스니커 매니아들 가슴에 불을 댕겼어요. 그리고 베일에 가려진 실물이 공개되자 역시 카시나이키. 카시나가 카시나였네. 이번 컨셉도 카시나만의 색깔이 듬뿍 들어갔어요. 개인적으로는 덩크보다 훨씬 예쁜데요. 이것도 드로우 전쟁 나겠죠. 난 광탈일 테고, 그쵸? 이놈의 카시나, 너님들도 광탈. 자, 다들 드로우 준비 잘들 하시고 전 다음 주에도 핫한 스니커 소식 들고 올 테니 기대 기대 coming soon.